안녕하십니까, 하루입니다. 이십사, 이십오 시즌도 이제 정말 며칠 안 남았어요. 어, 며칠까지는 아니고 몇 달? 예. 벌써 이십오 년 일월 이일입니다. 그러면 날수로는 이제 일월달 한 달, 그리고 이월달 한 달, 어, 열심히 탈 수 있는 날수는 이제 두 달 남짓, 그리고 번외로 탈 수 있는 삼월달이 있죠. 근데 뭐 며칠 안 되니까. 저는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영상을 올린 걸 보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첫 boarding을 일단 스타트를 했고, 시간이 되는 대로 좀 움직여 볼까 하는데 시간 내기가 쉽지가 않네요. 너무 자괴감이 들어서 어, 올 시즌은 조금 시간을 내서 연습을 해볼까 라는 생각도 했는데 시간 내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코루아, 지금 현재 한국에서 파우더 씬, 그러니까 해외 원정에 대한 니즈들이 많이 올라왔고, 실제로 해외 원정을 캠프 또는 지인들끼리 어, 삼삼오에 모여서 떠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그걸로 인해서 파우더에서 탈 수 있는 조금 비정설 슬로프나 아니면 눈이 좀 깊이 많이 파묻히는 눈에서 탈 수 있는 보드에 대한 수요와 관심들이 높아져서 어, 코루아 같은 경우도 현재 한국에서 판매가 꽤 잘 이루어지고 있는 편이에요. 근데 코루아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기본 라인들, 얘네 스탠다드 라인에서도 어, 쉐입들이나 그리고 데크의 설계에 따라서 어, 선택하는 방법들이 좀 나누어지는데, 모양만 보고는 판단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셔서 기본적으로 코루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해드릴까 싶어요. 여기 보시면 일단 검정색은 플러스 라인들이에요. 그러니까 다, 일반적인 뭐 다트, 카페레이서, 뭐 펜실, 어, 그리고 핀토닉, 얘네 라인들에서도 그러니까 플러스 라인들이 따로 나와요. 그래서 얘네는 일반적인 기본 라인들은 아니고 이렇게 상판도 검정색, 그리고 베이스도 이렇게 검정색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는 더 가볍고 조금 더 단단하게 설계를 한 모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데크가 되게 가볍습니다. 진짜 가벼워요. 그래서 일반 다트를, 일반 모델을 타셨다가 플러스 모델을 타신 분들은 진짜 경쾌하고 엄청 가볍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저는 플러스 모델은 안 타봐서. 자, 다트 모델이에요. 다트 모델 같은 경우는 우리가 파우더 하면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볼드한 노즈를 갖고 있고, 그리고 뒤에는 swallow tail, fishtail이라고 하죠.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이런 형태의 테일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insert hole을 보시면 알겠지만 노즈 쪽은 insert hole에서 상당히 멀죠. 그리고 뒤에 테일은 거의 없다시피 해요. 실제로 꼬리가 절리, 절개가 되는 부분은 여기이기 때문에 어, 실제 테일을 본다 그러면 뭐 채 한 뼘도 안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설계된 모델들이 한국 슬로프에서도 되게 재미있게 타시는 분들도 많고, fakie riding, 그러니까 우리가 스위치 라이딩이라고 하죠. 스위치 라이딩을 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얘의 원래 용도는 아주 깊은 눈, 그리고 발이 진짜 푹푹 빠지는 그런 깊은 눈에서 타기 위해서 만들어진 모델이에요. 그런 눈에서 조금 더 디테일을 쉽게 뺄 수 있고 회전을 조금 더 용이하게 하고, 그리고 눈이 눈에서 데크 노즈 쪽 부력을 쉽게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모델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어, 파우더 데크를 보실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뒤에 쪽이 면적이 얼마만큼 맞느냐, 뒤에 모양이 어떻느냐를 보고 어, 유추하실 수가 있어요. 뒷발이 눈 속으로 얼마큼 파묻힐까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뒷발이 테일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뒷발이 파묻히는 양이 적겠죠. 그러면 노즈 쪽이 앞으로 가라앉는 현상은 더 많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swallow tail 같은 경우가 깊은 눈에서 타기 좋다라고 얘기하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양쪽이 절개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 테일의 면적이 적습니다. 그래서 깊은 눈에서 데크를 빠뜨렸을 때 데크가 이렇게 활주를 할 때 뒤에가 더 깊숙이 빠져요. 깊숙이 빠진다는 소리는 눈이 이 앞쪽으로 노즈 쪽으로 쳐서 데크를 위쪽으로 띄워주는 이 floating이 아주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게 설계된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에서는 다트에 대한 인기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비정설 슬로프도 국내에는 물론 비정설 슬로프는 없어요. 음, 국내 슬로프에서도 상당히 재밌고 즐거운 라이딩, 그리고 뭔가 남들한테 좀 튀어 보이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어, 다트를 선택해서 국내에서 좀 타고 계시기도 합니다. 다트는 사이즈가 백사십, 백사십칠, 백오십이, 백오십육, 백육십, 백육십사까지 아, 생산됩니다. 국내에는 보통 예판 물량을 제외한 사이즈에서는 보통 사십 같은 경우는 아주 소량, 그리고 사십칠 조금, 오십이, 그 다음 오십육이 메인이고 육십이 또 조금 들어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일반적인 스펙을 갖고 있는 신체, 어, 신체를 갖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백오십육 사이즈가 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wallow tail, 우리가 fishtail이라고 얘기하는 다트 모델이 국내에서는 가장 인기가 좋고, 그 다음 카페 레이서. 카페 레이서는 딱 보시면 일반적인 라운드 꼬리 같이 생겨 있죠. 이렇게. 그리고 노즈는 확실히 얘도 볼드합니다. 노즈는 넓게 돼 있고 노즈 꼬리는 빼죽하게 설계가 돼 있습니다. 얘도 테일 쪽으로의 경계가 좁은 편이에요. 뒤쪽 테일 쪽으로 많이 빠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코루아 같은 경우는 부드러운 턴과 그리고 재미있는 snowboarding, 그리고 부드러운 원호를 그리기 위해서 설계된 모델이라서 실제로 앞에가 무조건 넓다 그래서 데크가 잘 부유한다 라고 보기엔 좀 어렵고, 여기 shovel 값이라고 하는 노즈의 요 라운드를 어떻게 설계하느냐, 그리고 실제로 데크가 설면에 붙었을 때 이 앞부분이 어떻게 부유하느냐에 따라서 어, 부력은 좀 상당히 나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카페 레이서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도 가장 인기가 높고 또 쉽게 접할 수 있는 모양이고, 그리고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아, 그 펜촉 모양의 쉐입을 갖고 있습니다. 얘는 뒷발은 swallow tail보다 바닥으로는 좀 덜 가라앉는 반면에 대신 안정성에서는 조금 더 유리한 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깊은 눈을 타거나 나는 뒤 테일 쪽이 저렇게 갈라져 있는 것들은 아무래도 테일의 압을 받아서 특히나 국내 슬로프에서 테일 쪽으로 스윙이 많이 먹어서 노즈가 임팩트가 많이 가면 어, 꼬리 쪽에 크랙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걱정되거나 얘보다는 조금 더 테일 쪽에서 회전을 할 때 테일 쪽에서 조금 더 물고 가는 느낌이 난 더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쉐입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Swallow tail은 아무래도 노즈 쪽도 물론 탄성 배분을 줘서 훨씬 더 말랑하고 조금 단단하고 테일 쪽으로 아주 단단하게 설계가 되어 있지만 면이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왼, 그러니까 프론트와 백사이드 쪽을 보시면 확실히 힘을 분산하는 게 뒤로 흐르지 않고 양쪽 사이드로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테일 모양대로. 그렇기 때문에 테, 그 원호가 조금 더 부드럽게 펴지는 성향을 갖고 있어요. 그 뒷발을 물론 내가 꾹 눌러서 탄다 그러면 어, 어느 정도 보강이 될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인 성향 자체가 호를 그리다가 호가 부드럽게 펴지는, 그래서 뒤에가 테일을 쉽게 뺄 수 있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좀 재미 위주로 그리고 남들과 좀 다른 퍼포먼스를 보이고 싶으신 분들이 선택하시는 거고, 조금 더 안정성 있게 선택을 하신다 그러면 어, 카페 레이서가 조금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all-round shape으로 누구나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고 또 한국 상황에서 해외 상황에서 어디에서나 전천후로 쓸 수 있는, 우리가 프리스타일 데크에서 all-round라고 얘기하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모델이 바로 트랜지션 파인더입니다. 트랜지션 파인더는 실제로 이 데크를 갖고 파크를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외 라이더들은 실제로도 파크를 타고, 그리고 어, all mountain이나 그러니까 정설된 슬로프나 그렇지 않은 비정설 사면이나 그리고 아예 backcountry까지도 두루두루 어, 커버가 가능한 아주 넓은 한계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특별한 특징을 갖고 파우더 쪽에 접근하기보다는 나는 이제 이제 파우더 입문이야. 근데 어, 파우더 데크를 따로 쓰기는 조금 부담스러워. 그러신 분들, 그리고 국내에서 snowboarding을 많이 즐기시고 해외 원정을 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추천하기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랜지션 파인더 같은 경우는 확실히 보면 진짜 와이드하죠. 노즈 쪽도 확실히 넓고 테일, 노즈나 테일의 모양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일반적인 round shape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테일 쪽 코도 살짝 넓은 면, 면에서 약간 스퀘어하게 잘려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에 딱 라인들을 줘서 실제로 눈에서 뒤에가 눈속에 가라앉아서 얘가 부유를 할 때 뒷면에서 면, 면을 많이 뒷발을 잡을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는 모델이라서 요게 일반적으로 모든 파우더 데크를 생산하는 일반적인 모든 브랜드들, 그리고 파우더로 유명한 브랜드들은 뭐 일본이건 유럽이건 상관없이 보통의 이런 모델을 가장 전천후 모델로 어, 선택하고 있고, 이런 모양이 한 가지씩은 꼭 있어요. 그래서 트랜지션 파인더 같은 경우는 내가 특별한 구성을 갖고 아니면 특별한 목적을 갖고 선택한다기보다는 파우더와 국내 슬로프 그리고 다양성을 갖고 선택하시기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파우더 전용 데크와 국내와 파우더를 다 아우를 수 있는 데크를 하겠다 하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어, 트랜지션 파인더와 그리고 다트 이렇게 두 장만 있으면 진짜 못 가실 곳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펜실이에요. 펜실 같은 경우는 보시면 다트랑 그리고 카페레이서랑 전체적으로 비슷한 모양으로 생겼죠. 근데 얘네가 앞에가 전체적으로 다 뾰족하다고 해도 실제로 데크 앞면에서 여기다 이쪽 쉐입에서 넓어지는 구간과 그리고 이 여기가 concave라고 그러죠. 데크가 양쪽 면으로 그러니까 스푼 베이스처럼 양쪽에 U base로 돼 있고 쇼벨이 들어가 있는 요 면까지도 확실히 보면 설계가 좀 달라요. 그러니까 겉에 모양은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른 성향의 데크라고 보시는 게 맞고, 테일 쪽도 moon tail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여기 좀 깊이 먹어 있죠. 일반적인 moon tail들은 여기 사이드에서 컨택 포인트 쪽으로 빠지자마자 바로 moon tail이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라인이 흘러갈 때 깊은 데에서 커팅이 들어가서 이쪽으로 힘이 흐르면 힘을 버텨줬다가 어, 바로 뺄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설계를 하는데, 펜실 같은 경우는 끝에가 이렇게 해서 아주 짧은 swallow tail 같은 모양을 갖고 있어요. moon tail이긴 하지만 호가 작아서 해외에서는 요거를 짧은 어, fishtail로 보는 리뷰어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재미있게 탔던 모델은 펜실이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타봤던 모델 중에서는 코루아에서는 펜실이 가장 재미있고, 그리고 노즈와 테일 쪽으로 들어갈수록 tapered 돼 있는 느낌도 괜찮았고, 회전 반경이라든지 그리고 데크의 무게, 그리고 전반적으로 앞쪽이 볼드하긴 하는데 얘가 마운틴 락커 쪽 쇼벨이 아주 급격하게 많이 이렇게 압을 받을 수 있게 꺾여 있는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전체적으로 되게 괜찮게 아주 재밌게 탔었던 모델입니다. 그래서 지금 펜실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터레인에서는 파크랑 어반을 길거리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backcountry부터 시작해서 일반적인 슬로프까지도 다 좋은 점수를 주고 있고, 기본적으로 마운틴 락커가 설계되어 있는 이런 파우더 데크들은 노즈 쪽은 보면 여기 화면에 잡힐까요? 노즈 쪽은 아주 말랑해요. 근데 테일 쪽은 탄성 배분을 줘서 조금 더 딱딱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그 와중에서도 펜실은 같은 봉 사이즈 비율로 보면 얘가 오십삼 사이즈거든요. 얘 오십삼과 오십사 일 센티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 근데 실제로 들어보면 펜실이 조금 더 확실히 좀 더 가벼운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노즈 쪽도 오십삼과 오십사를 놓고 보면 실제로 킥 부분 있는 데를 보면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트랜지션 파인더랑 허리값도 펜실이 조금 더 얇거나 대동소이하고 테일 쪽 모양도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컨택 포인트에서만 맞추면 비슷한 모양을 갖고 있는데 뒤에가 확실히 트랜지션 파인더가 조금 더 넓죠. 그러니까 올라운드 성향의 파우더 데크 하면 트랜지션 파인더라고 보시면 되고, 카페레이서나 펜실, 예, 그리고 다트 같은 경우는 확실한 어, 파우더용 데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우베르그? 우베르그라고 읽어야 되나요? 어, 요 모델이 한 가지, 한 모델이 들어왔는데, 어, 원래는 얘가 클래식 라인이 아니었어요. 일반적인 클래식 라인들은 펜실, 트랜지션 파인더, 페, 그리고 핀토닉, 카페레이서, 다트, 얘네가 기본 클래식 라인이었거든요. 클래식 라인들은 top sheet는 흰색, 베이스는 이렇게 빨간색. 근데 다른 것들은 다 우리가 그 파우더 락커라고 얘기하는, 마운틴 락커라고 얘기하는 앞쪽은 락커를 주고 컨택 포인트를 지나서 insert를 앞쪽부터 camber가 들어가서 뒷발 insert 앞에서 테일이 끝나는 요런 camber 구조를 갖고 있는데, 우베르그는 완전 넓은 노즈와 그리고 누가 봐도 리버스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조금 사이즈를 줄이면 노즈 라이드랑 비슷한 모양이더라고요. 걔보다는 조금 더 넓긴 하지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베이스면도 이 앞쪽도 조금 더 U-base가, spoon base가 훨씬 더 좀 심하게 들어가 있고, 이 밑에 쪽도 양쪽으로 이게 확실히 허리가 넓다 보니까 눈에서의 넘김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하려고 여기도 약간 U-base를 줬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U-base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강설보다는, 강설에서 턴 넘김이 부, 뭐 부담스럽지 않다라고 해외 리뷰에서는 얘기하지만 한국 눈처럼 깡깡한 눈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가능한 얘기인 것 같고, 국내에서는 솔직히 타기 좀 힘든 데크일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미끄럽기도 하고. 근데 이런 것들이 해외에서는 아주 재미있게 탈 수 있는 모델로 보여져요. 확실히 넓고, 그래서 유에프오의 어, 라이딩 질감하고 유에프오에 부여되는 그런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설계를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코멘트를 본 것 같은데, 우베르그 같은 경우는 특정한 그런 그 노즈 라이드처럼, 그러니까 앞쪽으로 우리가 롱보드 서핑에서 롱보드 타듯이 앞쪽으로 어, 횡텐하는 것처럼 쭉 끌고 나가서 포지션을 잡을 수도 있고, 뒤로 setback을 밀면서 타실 수도, 탈 수도 있고, 어, 이런 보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보드의 조금 더 재미 버전 아니면 조금 더 안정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솔직히 뭐 크게 이슈를 끌 만한 어, 그런 모델은 아니고 사이즈도 백오십칠 한 사이즈만 나오기 때문에 한국에서 전개는 쉽지 않지만 그래도 코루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일단은 저희가 오더를 해서 매장에 디피는 돼 있습니다. 지금 현재 베스트에서는 트랜지션 바인더부터 시작해서 펜실, 카페레이서, 다트까지 다 보실 수 있고 다트 플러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다트 같은 경우는 백오십육 사이즈가 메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해서 어, 매장 방문하셔서 상담해 보시고 실제로 제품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올 시즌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저희가 십오 퍼센트 지금 현재 discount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래 코루아는 시즌 중에는 아예 no sale이었고, 그리고 예약판, 그러니까 예약 구매일 때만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discount가 들어갔었는데, 올해는 뭐 전반적인 상황도 상황이다 보니까 저희가 십오 퍼센트 discount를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그렇다 보다가 다트나 다트의 오십육 사이즈 메인 사이즈와 육십 사이즈는 다 현재 소진된 상태고, 펜실도 사이즈가 남아있는 게 칠과 오십삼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펜실 같은 경우는 오십삼 사이즈가 메인이고, 그리고 저는 펜실 같은 경우는 여성 라이더들한테도 그렇게 무리 없게, 아, 무리 없이, 음, 진입할 수 있는 파우더 라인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타셔도 되게 재미있게 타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저쪽 파우더 라인은 코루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버튼의 패밀리 트리 라인이죠. 뭐 쇼테일도 있고 그릴 마스터도 있고 우리 제일 히-, 제일 유명한 홈타운 히어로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투에서는 현재 패스포트가 남아 있고, 어, 알케미스트도 남아 있는데, 알케미스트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는 파우더용으로도 쓰긴 하지만 이게 웬만큼 구력이 있지 않으면 솔직히 컨트롤하기 쉽, 쉽지 않은 데크예요. 차라리 국내에서 카빙용으로 쓰시는 게 훨씬 더 이점이 많은 데크이다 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패밀리 트리 라인도 조금 더 내년에는 좀 더 다양하게, 어, 준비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각 모델별로 사이즈에 대한 설명은 제가, 어, 화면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그 사이즈에 대한 디테일을 다 못 외워서, 어, 그런 것들은 제가 화면에, 어, 열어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케이투의 티티, 그러니까 타로타마이 모델이죠. 그래서 뭐 웬만큼 해외 원정을 다녀셨던 분들은 타로타마이 부츠를 다 알, 거예요. 그래서 얘는 레더 모델, 가죽 모델이고, 그리고 가죽 모델 아닌 일반 모델이 있고, 그래서 이게 가격이 두 개가 가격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구매하시는 게 실제로 일본 가서 구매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은 조금 국내에서 좀 고민 좀 해보셨다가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현재 사이즈가 많이 남아있진 않고 지금 이 엘에스 모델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진짜 많이 빠졌고, 그래서 한두 사이즈밖에 없고, 이 모델도 한두 사이즈밖에 안 남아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예판으로만 진행되는데 아직 잔여 물량 남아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베스트 스노우 오셔서 어, 상담 받으시고 실제품 어, 실착해 보시고 그리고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이사이오 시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딱 두 달이에요. 바짝 타시고 아무쪼록 안전하게들 타시고, 또 벌써부터 해외 원정 계획하고 계시거나 해외 원정 떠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어, 아무쪼록 안전하게 다녀오시고 너무 무리되는 코스에서 어, 너무 과감하게 어, 도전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